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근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색상 또는 다이 로블록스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이 게임을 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챕터 1을 플레이 영상과 어느 방향에 어디에 있고 뭐가 있으며 어떻게 깨는 방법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et it! 일단 이렇게 빨간 검은색 블랙으로 칠해주시고요. 바로 앞에 빨간색이기 때문에 2로 먹어주신 다음에 뭐 패드를 하시면 패드로 먹어도 되고요. 핸드폰 하시는 분은 클릭해서 먹으시면 됩니다. 여기 저 친구가 오기 때문에 저 친구를 이렇게 피해주시고요. 이렇게 돌아가 주시고 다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에 붓이 있어요. 브러쉬를 먹어주고요. 쭉 달려줍니다. 그럼 저 친구가 오거든요. 그럼 이 친구를 빨리 피해서 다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돌려도 됩니다. 아, 저기 색깔이 있었고, 저기 친구가 있었군요. 그래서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붙고, 여기 빨간색, 이쪽으로 지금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 빨간색을 빠르게 클릭해 주시고요. 붓을 드라이버를 먹어주시고요. 한 풍구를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한 풍구 쪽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저 친구가 달려오네요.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색깔이 있을 때는 색깔이 있는 대로 가면 되지만 색깔이 없을 때는 그냥 어디 들어갈 구멍 같은 데 있으면 들어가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쪽으로 환풍구로 열어서 들어와 주시면 여기 문이 있습니다. 이제 문을 들어가 주시면 점프맵을 해요. 이렇게 점프맵을 저도 사람이라 실수를 합니다. 이렇게 밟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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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게 좀 작기 때문에 작은 걸 조심해서 밟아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2단 점프로 넘어가주시고 주황색 불 먹어주고요. 그럼 저는 주황색을 찾으러 갑니다. 주황색으로 이렇게 간 다음에 이쪽 가시고요. 주황색은 어차피 찾으려면은 좀 돌아다녀야 돼요. 제가 왜냐면 이거를 거의 녹화 방송 없이 이제 혼자서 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잘 기억이 안 나는 점도 있기 때문에 뭐 플레이 영상 겸 공략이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고요. 이쪽으로 딱 붙어주시고 저 친구 오니까 저 친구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됩니다. 저 친구 간 타이밍에 저는 빠르게 뛰어가지고 다시 이쪽에 붙어주시고요. 저 친구 다시 옵니다. 저 친구 저쪽으로 와리가리 쳐주시고요. 가는 게 보이면 빠르게 눌러서 들어가 주시고요. 노란색 먹어주고 대기해줍니다. 그럼 이 친구는 죽은 거예요. 빠르게 클릭을 못해서 죽은 거고, 여기 봐주시고 다시 여기 있어줍니다. 또 저기 까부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앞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쭉 달려주면서 이쪽으로 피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돌려주면은 아, 여기 아니구나.
<clears throat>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쭉 달려주시고 어차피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 계단을 빠르게 땅땅땅 올라가 주시고요. 여기서 붓을 먹어주고요. 내려와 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여기 붓을 먹어주고 다시 돌아갑니다. 저는 돌아가서 저 친구가 오네. 이런 젠장할. 그럼 여기서 또 뭔가 빠르게 튀어줍니다. 계속. 저 친구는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상한 짓 하고 있는데 뛰어줍니다. 계속 뛰어줍니다. 반대로 반대로 붓 먹어주고 뛰어줍니다. 한 바퀴 돌 거예요. 저는 한 바퀴 돌 거기 때문에 빠르게 돌아주시고 됩니다. 빠르게 이렇게 돌아주시고 이쪽 사이에 틈이 있거든요. 틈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여러분들 틈으로 들어가도 되고 틈으로 굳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걸 좀 많이 해서 틈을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그럼 여기 붓이 있으니까 붓 먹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갑니다. 그럼 여기 노란색 보이죠? 노란색 빠르게 클릭해서 들어가 주고요. 그럼 여기에 막혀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톱을 가져와서 뚫어야 됩니다. 여기 노란색 들어가 주시면 노란색에 또 점프맵이 있어요. 이거는 무리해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무리하지 않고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한번 밟아주시고 여기 밟아주세요. 그 다음에 쭉 달려줍니다. 그럼 이제 대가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쪽 밟고 여기서 밟고 여기 밟고 여기 밟아주시면 됩니다. 그거 쭉 달려주시고요. 굳이 저 끝에까지 갈 필요가 없고 여기서 그냥 점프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점프해주고 이렇게 가서 여기 점프해주시고요. 쭉 달려준 다음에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뛰어주시고요. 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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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원점프. 이러면 좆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좆된 거예요. 어떻게 가냐? 그 다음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 이쪽으로 뛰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큰일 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 차이로 떨어지면은 에라이씨, 떨어지면은 안 됩니다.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거고요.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그냥 공략 영상이라기보다는 플레이 영상이기 때문에 실수하거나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밟아주시고요. 쭉 달려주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밟아주시고요. 이쪽으로 달려줍니다. 달려주고 여기 밟아주고 점프 점프 점프. 아, 왜 자꾸 절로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금만 집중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잠시만. 말없이 좀만 집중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넘어가집니다. 여기 노란색에 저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 그 열쇠. 그리고 온 다음에 좀 대기를 타다가 초록색으로 가면 됩니다. 좀 대기를 탔다가 초록색으로 띄워줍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빨간 거기죠. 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달려주시고 여기서 대기를 좀 타다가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 괴물새끼가 왔다리 갔다 하네요. 이제 확대해서 보는 이유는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렇게 확대를 하다 보면 이제 좀 더 잘 보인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기로 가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초록색이 있고요. 초록색을 딱 하시고 가가지고 민트 색깔 먹어주실 때요. 민트 색깔이 아까 어디 있었냐? 여러분들 드라이버 아시죠? 드라이버 있는 곳에 있습니다. 근데 저는 큰일 났다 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고요. 이쪽으로 가신 다음에 이쪽으로 쑥 돌려주시고 이쪽으로 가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주시고요. 다시 이렇게 빠져주시고 이렇게 돌아가 주시고 이렇게 가신 다음에 어차피 저 친구는 제 뒤에서 오기 때문에 저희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여기도 가주시고 이쪽 가신 다음에 이쪽으로 쭉 돌아가 주신 다음에 <clears throat> 저 친구가 저만 따라오네요. 여기서 좀 대기를 타줍니다. 저 괴물 친구한테 닿으면 죽기 때문에 최대한 안 닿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때문에 이렇게 있는 게 중요합니다. 저 친구가 가게 될 쯤에 이쪽으로 가신 다음에 일로 들어가 주고요. 쭉 달려줍니다. 쭉 달려준 다음에 일로 가주시고요. 일로 가주시고 일로 가주시고요. 아씨, 왜 자꾸 일로 오는 거야? 저 새끼 저거 왜 그러는 거야? 얘가 발정이 났나? 와 저러노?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와서 이쪽으로 들어가 주고요. 다시 여기 점프, 여기 점프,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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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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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한 다음에 빠르게 스틸 먹어주시고 땅땅 먹어주시고요. 초록 색깔, 아까 그 초록 색깔의 세모 버튼 있잖아요. 그쪽 가시면 되는데 요렇게 넘어가 주시고 이쪽으로 들어가 주기 전에 한번 달려봅시다. 일단 최대한 빠르게 달려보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빨리 달려가지고 여기서 한번 대기를 탔다가 다시 빠져주면 됩니다. 얘가 안전지대로 가는 게 최대한 좋은 게, 안전지대로 가가지고 최대한을 사리면서 게임하는 게 제일 직방이거든요. 그러면 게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안전지대를 찾는 것이 제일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좋댔기 때문에 일로 가주시고요. 그래서 좀 대기를 탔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시가 발동됐으니까 이쪽으로 가주시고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다시 파란색으로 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달리면 파란색이죠. 파란색 빠르게 연타. 그 다음에 아까 톡 어디 있었다고 했죠, 여러분들? 노란색이 있다 그랬죠? 그럼 노란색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노란색을 찾으러 갑시다. 여기 아닌데? 이것도 잘 찾아야 돼요. 잘못하면 떨어지면은 뒤집니다. 잘못 떨어져가지고 거기에 걔한테 걸리면 뒤지는 겁니다. 그러면 잘 피해서 가주세요.
빠르게 제껴주시고 요 사이로 쑥 들어가 주신 다음에 요 털 한번 부셔도 돼요. 부셔도 되고 요렇게 올라가서 이번에 톱이 또 있어요. 여기 비밀의 공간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사람이 요거에서 요거에서 요걸로 진화를 했다. 여기 보이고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거를 14선이 있죠. 여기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일단 내려가 주시고 대기를 타야겠네요. 여기 사람이 저기 있으니까 와주시고요. 이쪽으로 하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주시고요. 뛰면서 들어가 주시고 여기 툭 여기로 이걸 자르면 저기 잘립니다. 그리고 이거 무조건 가져가 주셔야 돼요. 임시 다리라고 하는데 저게 제가 알기로는 아마 보라색 쪽의 다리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 챙겨가도 되는데 안 챙겨갔다가 나중에 끊고 다치기 때문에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보라색을 얻었기 때문에 좀 대기를 탔다가 <clears throat> 제가 또 색깔이 잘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색깔이 잘 안 보여서 이거를 무조건 최대한 빠르게 보라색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붓이 있기 때문에 붓을 먹고 아까 망치 있었죠. 그 망치를 먹고 가야 됩니다. 근데 잠시만요. 여기서 낙하를 해주시고요. 저 친구 어그로 끌렸기 때문에 오네요. 이게 아마 빨간색으로 가야 될 겁니다. 그러려면은 빨간색으로 가려면은 좀 많이 안전지대로 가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근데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네요. 바로 앞에 있네요. 이게 빨간색이었는지 어느 색깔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째 이 색깔이 있다는 거, 그 분홍 색깔 얻어주신 다음에 아까 저희는 그 핑크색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핑크색이 제가 어디 있냐 말씀드리지는 못합니다. 왜냐면 저도 잠깐만요. 엄마야. 왜냐면 저도 핑크색을 이제 거의 다 옛날에는 다 알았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다 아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느 방향이다 라고 말을 주시는 것도 피드백으로 알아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로 앞에 찾았네. 저는 어차피 공략 겸 플레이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알아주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피드백이나 여러가지 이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저렇게 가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 재밌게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재밌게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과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 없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거 다시 노란색으로 왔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쭉 달려줍니다. 그리고 현재 이게 챕터 4까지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챕터 4까지가 나왔는데 이번 챕터 1을 깨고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 하면은 챕터 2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아마 챕터 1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챕터 1이 올라가고 나서 챕터 2 영상에서 여러분들 반응이 좋다 하면은 챕터 2, 챕터 3, 챕터 4까지 올려볼 경향이 있고요. 그 전까지는 아마 챕터 1 영상이 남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반응이 좋게 해주시면은 제가 챕터 2든 4든 5든 이제 나오게 되면은 모든 맵들을 다 깨보는 영상을 주로 만들 거고, 제가 챕터 4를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그때도 안 나와가지고 많이 슬퍼했는데 이번 연도 할로윈데이죠. 할로윈데이 때 챕터 4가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기 때문에 챕터 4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플레이 영상 같은 것들 많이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해주시고, 하나, 저희 팁세 여기가 열렸죠? 그럼 이쪽으로 여기 불 열쇠, 여기서 붓을 13개를 먹으면 여기가 열립니다. 열리기 때문에 열린 곳으로 해서 쭉 달려줍니다. 여기 보면은 막 여러가지 대가리가 있고 무슨 뭐가 달려있죠. 근데 저는 이런 거 신경 안 써요. 딱히 무서운 것, 여기서 무서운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쭉 달려줍니다. 점프 뛰면서 놀아도 되고요. 바니 홉 해도 되고요. 이렇게 다니면서 달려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편한 대로 가셔도 돼요. 여기서는 이러고 가도 되고, 아니면 이제 뒤로 백핸드 해가지고 요렇게 가도 됩니다. 이제 문만 들어가 주신 다음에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 흰 색깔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 안전지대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지대로 빠르게 달려줘야 되고요. 이렇게 쭉 가주시면 됩니다. 쭉 가주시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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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누가 죽었네요. 안전지대로 빠르게 뛰어줍니다. 이게 안전지대를 찾는 것도 은근 여러분들께서 고난이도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미끼로 삼아서 가도 돼요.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을 미끼로 삼고 싶다 하면은 미끼로 삼고 가셔도 됩니다. 저는 주로 미끼를 좀 많이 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지대로 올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보면 흰 색깔, 흰색이라고 써있죠. 게임을 완료하기 위해 열어주시고, 여기서는 4개의 문이 있어요. 여러분들 4개의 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전 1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타이머가 존재를 하죠. 여기서 저희는 이제 나오는 거 보고 잠깐만, 저기로, 일로 가면 안 되구나. 뛰어줍니다. 저 친구한테 잡히면 안 돼요. 잡혀도 깨는 건 깰다고 뜨긴 하는데 그래도 안 잡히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도망을 갑니다. 안 잡히는 게 좋죠, 오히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당신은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플러스 1 이러면서 뜨기도 하고 탈출하면은 탈출했다고 뜹니다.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플레이 영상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플레이하는 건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이건 이렇게 플레이하는구나 저렇게 플레이하는 거구나 하고 생각해 주셔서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 반응이 좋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챕터 2나 챕터 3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링.